안녕하십니까. 벌룬댄스 이야기입니다. 아, 벌룬 댄서는 한 이십이 년 전에 고속버스 톨게이트에 가면은 그 바람을 밑에서 막 불어와를 바람을 불어넣고 위에 천을 노란 걸 넣어가지고 올라가서 저 끝에 가서 이제 그 바람의 압에 따라서 막 넘어졌다가 또 압이 차면은 일어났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흔들어 제끼는 거예요. 하늘을 막 휘젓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어떤 예술가가 만들어 가지고 그 작품 출품하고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그것이 이제 발전해서 조금 조금 상업적으로 이제 그 시선을 끌기 시작해 가지고 이제 인형을 만들어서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하는 것이 나와 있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북을 치고 뭐 이렇게 두드리고 그런 것 쪽으로 이제 사람 인형을 만들어서 공기의 압력에 걸리는 것이 샜다가 가득 찼다 샜다가 가득 찼다 하면서 움직이게 하는 그런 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상업적으로 이용하고 있어요. 이걸 이제 벌룬 댄스라고 제가 명칭을 명명했어요. 이런 단어가 없기 때문에 이제 하나 만드는 거예요. 외국 지하철에 가면 이제 그 지하철 밖으로 내뿜는 바람이 있거든요. 우리나라도 많지만. 그런데 거기에 비닐로 이제 백곰을 만들어요. 백곰. 하얀 곰을 만들어서 지하철에서 바람이 올라올 때는 넘어져 있던 게 쑥 바람이 들어가면서 백곰이 쭉 일어서서 꿈틀꿈틀 하다가 또 바람 안 나올 때는 쭉 넘어져 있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외국에는. 우리나라에도 이제 앞으로는 그런 것이 많이 보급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아마 이것이 그 섹시한 쪽으로 사람들 시선을 막 끌고 관심을 끌 만한 쪽으로 많이 발전할 것 같고, 또 유사 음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, 앞으로는 그런 방향으로 갈 것 같은 예상이 들어요. 그러나 제 생각은 어, 동화나 만화 같고 좀 코믹하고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정서적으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발전되면 좋겠습니다. 섹시하거나 음란한 쪽이나 뭐 여자들 막 거의 반나 비슷하게 해서 거기만 가리고 이렇게 하는 그런 인형도 나올 거로 예상을 하는데, 그런 쪽보다는 동화적이고 만화적이고 우리나라 고유한 토속적인 거, 그런 그 캐릭터들을 많이 만들어서 보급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에, 오늘은 이 벌룬 댄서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, 이것은 김포 구례역 앞에 이마트 앞에 있는 것이고, 앞에 것은 이제 김포 풍무리에 있는 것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